주춧돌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내구성 강하고, 네, 수평 맞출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대표님 이거는 절대 못 뺄 것 같아요.
예.
<laughs> 와, 3일 걸리던 대문 설치를 30분 만에 네, 보여드렸습니다.
예.
단돈 1원도 들이지 않고 전국에 계신 소비자에게 휴대폰을 통해 홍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루에 2,000명 이상의 소비자분들이 들어와서 제품 가격 비교, 구매까지 이루어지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직도 땅을 파서 기초공사를 하십니까? 라는 문구가 딱 눈에 띄죠. 우리가 흔히 펜스나 바닥에 기초, 콘크리트 작업을 해서 기둥을 박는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해왔죠. 근데 이 제품을 보시면 그러한 제품의 어려운 점들이 다 사라지는 제품입니다. 자, 기초 파일의 혁신적인 제품, 캠핑제국에 한번 소개돼서 굉장한 반향을 일으켰던 제품인데 한 번 더 reminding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전을 보여드릴게요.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캠핑제국에 나간 게 한 6개월 됐나요?
네, 1월 30일 날 방영이 된 이후에 획기적으로 사람들이 궁금증이 많은 것 저희들이 전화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기존에 없었던 제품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어떤 겁니까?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지금 밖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기둥들이 있는데 어떤 겁니까, 이게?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여기 땅에다가 기초판을 저렇게 세워서 이 항타기로 이걸 60 파괴해마라 그러는데 이걸로 박아서 여기 구멍에 볼트를 꽂아서 기둥을 세우면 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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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네. 그러면 기존에 이 작업은 어떻게 했던 거예요? 이거 없었을 때는요.
자, 기존에는 이렇게 땅을 팠어요.
네. 네. 땅을 파요, 일단.
땅을 파서 여기다가 구덩이에다가 콘크리트를 탓을 하든지 아니면 휀스 블록이라고 있습니다.
구덩이를 파고. 네. 네.
이렇게 사다리깔로 생긴 그 블록을 파서 심고 그 다음에 거기를 메운 거예요.
네.
주위를.
콘크리트가 굳은 다음에.
예, 아니요. 콘크리트 블록으로 생긴 게 있으니까 거기다 넣고 그 다음에 흙을 다시 메운 거예요.
아, 블록을. 아.
그리고 다졌는데 그것이 이제 기둥을 세우고 나니까 치마라는 게 일정하게 딱 이렇게 치마만 되면 이게 안 기울겠죠.
네.
치마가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기울어 버리면 이 기둥이 이렇게 기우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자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사업주들이 하자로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시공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들었어요. 왜? 돈하고 결부됐어요. 잔금을 못 받는 거예요.
자, 그 전에 먼저 보시면 여기 이름이 써 있습니다. 한국태양광에너지라는 회사예요, 원래 대표님이.
네, 그렇습니다.
그죠? 태양광 그 발전, 그 장비를 설치하는 땅에다가, 근데 그 기초 작업을 많이 했던 거죠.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해서 하자가 많이 생기니까 내가 뭐 개발해 보겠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개발한 게 이거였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겁니다.
예.
자, 이거는 그럼 하자가 없습니까?
자, 일반 땅에다가 그대로 박습니다.
네. 네.
다시 얘기하면은 진해력이라는 전문 용어로 그 진해력을 완벽하게 보존하는 방법은 땅을 훼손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 자체를 땅을 훼손을 안 하고 이 항타기로 그냥 두들겨 박는 거예요, 전체를.
네. 네. 이걸 박아주면 진해력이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자, 진해력은 여기서 땅이 올라가면서 여기에 이만한 돌덩이처럼 이제 수분에 의해 갖고 흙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게 올라가면서 여기에 또 다짐 현상이 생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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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부는 흙이 이래 들어가고 나머지 일부는 다지면서 다 다져진 땅에, 그 다음에 남은 흙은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죠.
네. 아.
그래서 여기 한 번에서 두 번 걸르고 세 번째로 올라가기 때문에 진해력이 완벽하게 보존이 되는 공법입니다.
그러면 땅도 훼손하지 않고 최소 면적으로 박아서 한 번에 끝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콘크리트 뭐 그런 블럭 넣을 필요도 없고 휠 일도 없고.
전혀 없고요. 없고.
그리고 기존에 이제 콘크리트 블럭 같은 경우는 철거하게 되면은 그게 쓰레기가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게 제일 큰 문제라고 얘기를 해요.
네.
환경업자들이 하는 얘기가, 이거는 타지도 않고 매립도 안 되고 결국은 정부에서 하는 게 부숴서 다른 이제 대체로 이제 쓰려고 하는데 사실은 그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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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이 폐기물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런데 저희 제품은 재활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빼서 그냥.
빼서 다시 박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나 빼기 싫다 그러면은 고철 하시는 분한테 자, 너희들 빼가라 라고 하면은 이 고철은 처리를 해서 공사비로 들어가 버린다는 얘기죠.
네. 네. 요게 어떤 소재예요?
자, 이게 일반 스틸 파이프예요.
네.
스틸 파이프에다가 용융 아연 도금을 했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철제상항에 가면은 도금이 된 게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전기 아연 도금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는 3년이나 4년 뒤 받고 나서 3년이나 4년 뒤 되면은 까맣게 녹이 슬어요.
어.
근데 용융 아연 도금은 이거는 저희들이 지금 8년 전에 한 거를 다시 한번 뽑아봤어요.
네.
뽑아봤는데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용융 도금에 대한 미국의 저명한 학자가 얘기하기를 용융 도금은 20년 뒤부터 녹이 쓴다라고 이제 나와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우리 일간에서는 이건 최소한 100년 이상 간다.
음.
왜? 썩는데 100년은 걸릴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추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용도별로 있는데 종류별로 있어요.
네.
어떤 용도, 어떤 용도가 있는 거예요?
자, 일단은 길이에 따라서 다릅니다.
네. 네.
자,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땅의 상태입니다.
네.
자, 이 땅이 평지 단단한 땅이면은 500mm, 50cm 박으시면 되고, 산이나 경사면은 65cm.
네. 네. 뭐 펜스든 뭐든 다 기둥이 필요한 곳에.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성토한 땅이나 매립지, 요거는 간척지나 염전지에 쓰시는 겁니다.
네. 아, 길게, 더 길게.
예, 그래서 1m 80cm, 65cm, 50cm입니다.
네. 네. 그리고 로봇 로켓처럼 생긴 거, 이건 화살처럼 생긴 건 뭐예요?
자, 이것은 뭐냐면은 인발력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누구나 상식에서 이렇게 돼서 뽑는 거는 한 번만 억지로 뽑으면 뽑혀요.
네. 네.
그 순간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땅이 다 흙이 다 메꿔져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게 뽑히려면은 애를 먹죠.
아, 낚시바늘 같은 거군요.
그렇습니다.
자, 이게 지금 박혀 있는데 어떻게 박는 거예요? 한번 박는 거 보여주시죠.
예.
보통은 펜스 작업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네, 지금 우리가 개발한 게, 자, 요거를 일반 콘크리트 깰 때 놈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빼쭉한 거.
네.
이거를 저희들이 가공을 해서 여기 특화시킨 거고, 똑바로 박아야 되잖아요.
네. 네.
비뚤게 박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요 수평입니다.
아, 수평계를 보고.
예, 요 수평들을 보면서 저기에 두들겨 박는 겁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예.
항타기 들고 지금 로켓처럼 생긴 요 기초 파일 딱 박아놓고 그냥 박으면 끝나는 거죠.
예.
자, 콩을 맞추네요.
그냥 박으면 끝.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평을 보면서 네, 박아주시죠.
예.
자, 수평 보면서.
원래는 여기다가 볼트를 먼저 꼽아야 돼요.
아, 먼저 꼽고.
예, 볼트를 먼저 꼽고, 그 다음에 이걸 받고 여기에 너트를 그냥 풀어서 기둥을 꽂기가 하면은 끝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보여주는 것 같으니까 해버린 거죠.
예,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사전, 예.
절대, 절대 안 뽑힐 것 같은데, 이거는.
예, 이건 화살이 달려있기 때문에 <laughs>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튼튼하고, 이거 우리가 뽑는데 애먹어요, 이제 나중에.
네. 이게 만약에 이게 아니고 원래 방법대로 콘크리트 블럭을 넣어서 하게 되면 시간 얼마나 걸리죠?
예.
땅 파고 막 그러는 시간?
그 전에 저희들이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네.
우리가 16개를 박았어요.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개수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이거 영상 올리면 거짓말이라니까 숫자 줄이자 해서 그래서 숫자 줄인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스톤 한 개를 땅을 파서, 예, 땅을 파서 그 다음에 설치를 할 때 수평 맞추고, 그 다음에 땅에 대매우기 위해서 밟고 다지고 하는 시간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엄청난 시간이 걸리죠.
네. 받고. 네. 네. 하나 정도 한 대략 얼마 정도 시간.
예, 하나가 10배 이상 걸립니다.
요게 지금 하나 박는데 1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예. 예.
그러면 그거는 10분 걸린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 얘기를 하는 거죠.
더 걸리지 않아요? 10분보다? 아, 10배 이상 시간을 절감할 수 있다.
최소한. 예, 10배 이상이죠. 예.
한 번 박으면 끝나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영구적으로 그냥 지내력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게끔.
예, 안 움직여.
네, 그게 이제 한국태양광에너지의 이 기초 파일, 땅 파지 않고 두드려 박는 기초 파일, 이거죠.
기초 파일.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또 농막에 설치하는 거라던가 아니면 전신주, 통신 전신주, 여기도 이게 들어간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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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대문.
네, 대문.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그 자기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펜스를 안 쓰고 합성목이라 해가지고 예, 앞 다 막게끔 예, 다 막아버리는 거죠.
네. 네. 데크. 아, 네. 대문 다 막아버리는 거. 네. 담장.
예, 담장을.
네.
예, 그런 경우는 바람을 많이 타요.
그렇죠.
예, 바람을 많이 타기 때문에 그런 부분 파일은 또 다른 특성화된 제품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단면적도 세고 그 다음에 바람에 상당히 강한 그런 기초 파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종류별 다 만드시는 거네요?
그렇죠.
파일 종류는 일단.
예.
만약에 소비자가 아, 이거 좀 필요하다 요청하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저희들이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사실은 주문을 받았는데, 온라인에서 주문을 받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농막도 제일 싼 거, 뭐 다 싼 거로 쓰는 거예요.
네.
그래 놓고 전화 와가지고 아니 이거 뭐 흔들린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러죠. 뭘 썼느냐 그러면은 그렇게 휀스 이거 쓸 때 그건 휀스 전용이고 농막은 농막 전용이 있고 데크는 데크 전용이 다 전용이 있는데 그걸 오프라인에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황이 생기니까 이거는 상담을 하셔야 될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온라인에 다 없애버렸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하나씩 볼게요.
이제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
1522-0725. 자, 국내에 계신 분들은 이 전화를 쓰시면 되고 해외에 계신 분들은
네. 네. 이메일. 네. 네.
010-3886-8420.
네.
제가 직접 받습니다.
네.
많이 연락 바랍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
예.
이메일도 있죠?
예. 이메일은 hv0827@naver.com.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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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냐면 저번 영상을 보시고 조회수가 거의 60만 가까이 나왔거든요.
예.
해외에서 엄청 연락이 많이 오는데 전화가 안 된다 그래갖고 이메일을 공개하는 겁니다.
예. 예.
그만큼 반응이 뜨거운 제품이에요.
예.
자, 그럼 하나씩 제가 용도별로 설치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앞에 특이하게 지금 박혀 있습니다. 지금 보면 8개의 파일이 쭉 박혀 있는데, 자, 이거 여기에 샘플이 있습니다. 이거 뭘 용도로 박아오신 거예요, 이건?
자, 간단히 말하면 컨테이너나 농막을 기초한 겁니다.
네. 아, 보통 농막은 이렇게 안 하고 이제 주춧돌이라 그러나요?
예.
돌멩이 위에 그 콘크리트 블럭 위에다 올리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 지금 농막의 가장 기초의 취약점이 농막을 만드시는 분들이 사실은 기초를 하셔야 돼요.
네. 아,
그런데 그분들이 여건상 그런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은 직접 소비하는 사업주한테 기초를 하라고 그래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전문 지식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요런 주춧돌 요러고 뭐 4개 놓으면 된다, 6개 놓으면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사업주들은 느낀 감정은 아, 이 사람보다 이게 사네 해서 이제 그렇게 해놓고 나니까 어떤 경향이 생겼는가 하면은 컨테이너를 설치를 하고 2, 3년이 지나니까 탁자 위에서 계란이 굴러다니고 그 다음에 물이 제대로 해가 출렁이고 이런 상황까지 생긴 거죠.
아, 에, 싸고. <laughs> 예, 예, 아, 예. 그게 이제 기울기가 생기는 거죠.
그렇죠.
중간에 내려앉고 그런 거죠.
예.
아, 그럼 이거 하면 그게 없어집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자, 이거를 박았어요.
어떤 원리죠, 이거는? 네. 네.
자, 박았는데 여기에 이제 농막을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8개가 박혀 있죠, 일단.
10개죠. 총 10개인데, 자, 학자들이 얘기할 때 뭐라는 거면 땅은 3년에서 4년까지는 분명히 진해력에는 변형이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10개.
그런데 이거를 그 진해력에 반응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다면은 결국은 전에하고 똑같은 경향이 생겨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개발한 게, 자, 이거를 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자체를 볼트를 풀어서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네. 아, 이거로요?
예. 그래서 이 높낮이를 조절을 해서 예를 들어서 조금 한쪽이 침하가 됐다.
아. 네.
그러면 다시 몽키와 스패너로 요걸 풀어서, 예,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여기만 아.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 들어가서.
어떠한 뭐 일이 생겨도 수평을 잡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어떻게 올려서 하는 건지 한번 볼게요.
예.
자, 이렇게 또 항타기로 두 분이서 박으면 됩니다. 자, 박아주시죠. 쑥쑥 들어가네요. 이게 또 땅에 따라 달라지겠죠?
예. 예.
수평이 딱 맞네요. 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박으면 끝나는 거죠.
끝입니다.
야, 그럼 6개 농막 뭐 몇 개 정도 박죠? 농막이?
10개.
10개는 금방 박겠네요.
단층 10개, 복층 14개.
한 번 박아놓으면 뭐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변형이 생기거나 틀어지지 않으니까.
예.
그리고 조절할 수도 있고.
예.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제 포크레인으로 박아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네.
왜냐면은 농막을 하게 되면은 주변 정지 작업을 할 때 꼭 포크레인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장비를 가지고 해도 되는데 우리가 가면 돈을 많이 달라니까 직접 하시라는 뜻이에요.
네. 네.
포크레인 가지고 그냥 잡아주고 여기를 박으면 돼요.
네.
조금 뺐다가 박혀도 이거를 수평을 잡으면 돼요.
네. 아, 여기서 나중에
네, 여기서 이렇게 뺐다가 됐다. 예를 들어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수평을 맞추면 됩니다.
네. 조절.
볼트 높낮이를 조절을 해서.
알겠습니다.
그래서 전문성이 필요가 없어요. 박는 거에 대해서.
아, 포크레인 박아보시죠, 그럼.
예.
자, 포크레인도 와서 자, 박는데요. 자, 딱 맞춰서 금방 박힐 것 같아요, 포크레인. 그죠?
예, 금방 박입니다.
이거는 두드리지 않아서 그냥 박히는데요? 아,
자, 저기 구멍을 잘 맞춰야 돼요. 포크레인을 하실 때.
네, 이렇게.
만약 전문적으로 안 하신 분은 꼭 교육을 받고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전문적이지 않아도 포크레인으로도 박아도 나중에 수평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네. 훨씬 빠르죠, 포크레인은.
포크레인 하시는 분이 미세한 손놀림으로 <laughs> 조절하시는데 <laughs> 이렇게 끝나는 거네요.
됐어. 예. 예, 이렇게 끝납니다.
네, 그 위에 이제 위에 상판만 조절해 덮어주면 끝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농막을 한번 올려볼까요?
예.
네, 농막을 아까 이제 기초파일 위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대표님 설명하신 대로 그대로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받쳐주면서 나중에 수평 조절도 추후에 할 수 있는, 네, 그러한 기능을 하는 기초파일입니다. 네. 네. 네, 뭐 이거 지금 농막 사이즈를 정확히 안 맞춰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맞춰서 하면 정확히 맞겠죠.
예. 자, 여기서 이 중심이
네.
여기 받쳐주는 중심하고 일치가 되면은 제일 안전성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받치는 게 여기로 와버리면은 한쪽으로 기웁니다.
네.
이렇게 파일이.
아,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센터와 이 기초 파일의 센터가 거의 유사하게 맞으면은 가장 힘을 많이 쓰는 기초 파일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일치하게. 네. 아, 알겠습니다. 농막에도 이렇게 쓸 수가 있다.
그렇습니다.
이게 주춧돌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내구성 강하고, 네, 수평 맞출 수 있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이렇게 아까 이제 박았어요. 다시 요걸 흙을 요 정도만 메우면 됩니다.
네.
요렇게 메우시면은 나중에 비가 오든 바람이 불어도 여기가 침하가 안 돼요. 여기가.
네.
그래서 꼭 여기를 메워주세요.
네. 네. 이렇게 메워주시면 하면은 치마 없이, 네, 쓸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옆에 또 보시면 조금 긴 게 있습니다. 좀 길고 1m 이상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요.
네, 요거는 1m.
자, 요거는 어떤 용도입니까?
요거는 이제 IP 통신주라 해서 우리가 전기를 쓰는 거는 일반 전봇대라 그러고 통신을 선로가 나가는 거를 IP 통신주라고 그래요.
네. 네. 인터넷 선 같은 거.
예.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스틸 파이프로 해서 6m, 7m를 위에 세우는 거예요.
저기 보시면 전신주가 있잖아요.
네.
그 옆에 또 통신 전신주 따로 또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것도 땅에 박는 게 아니라 기초 파일을 박아놓고 그냥 볼트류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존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존에는 땅을 1.2m나 1.4m를 포크레인으로 땅을 팠어요.
네. 네. 아.
그걸 파서 묻어서 다시 되메우기를 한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경우가 생겨버렸는가 하면은 이게 다져지지 않은 상태에서 전기선을, 통신선을 이쪽에서 당기고 저쪽에서 당기고, 그러니까 기둥에 요게 서 있던 게 이쪽에 당기면은 일로 갔다가 이쪽에 당기면 일로 갔다가 이러니까 통신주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 아. 그렇죠.
왜냐하면 밑에 다짐 현상이 없으니까, 아까 말씀 진내력이 없다 보니까 다 파서 메우다 보니까 힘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당기면 전신주가 일로 갔다가 여기 당기면 전신주가 일로 갔다가, 그러니까 이제 통신주 회사에서 예, 그래서 개발 좀 해달라.
연락이 온 거예요? 해달라고. 영상을 보고.
예, 그래서 캠핑 제국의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연락이 온 거예요.
아. 네.
이쪽 개발해 줄 수 있냐? 그래서 아, 우리는 개발하는 게 전문이니까 열심히 개발을 해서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보내드리겠다.
아. 아, 네. 네.
그러니까 오케이, 그렇다면 좀 해달라.
그 나온 게 이겁니까?
예, 그러면서 자, 통신주가 두 개가 있어요.
네.
지금 작은 통신주가 있고 큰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요 프렌지가 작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저기 가면은 여기 보면 큰 게 있어요.
네. 작은 거요? 아, 저 크네, 넓네, 이거 훨씬 더.
예, 예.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지금 박아서 그 다음에 통신주를 저희들이 여기 맞게끔 잘라서 프렌지를 달아놨어요.
아, 네. 네.
그래서 그 세우는 작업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예.
자, 먼저 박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통신주가 박히는 땅이라 생각하고, 포크레인으로 박으면 되는 거죠?
예. 예. 예, 포크레인 박으면 됩니다.
자, 박아주시죠.
예.
이렇게 볼트를 먼저 체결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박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저렇게 진해력이 생기게끔 홈에 이제 흙이 들어가는 거죠.
이 파일의 특성이 여기 홈이 있죠.
네.
이 부분 때문에 엄청난 진해력이 있습니다.
야, 이거 저희가 이제 시범 보이려고 박아놨는데, 이거 어떻게 빼요?
예.
뺄 때는 또?
뺄 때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박아놓으면 못 뺄 것 같은데.
<laughs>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빼보진 않았습니다.
야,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진짜 충격이 생겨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건 사실 제품에 문제는 없는 거죠.
예. 예.
네. 여기에 그냥 전실만 이제 꽂아서 체결만 하면 끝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저희들이 개발한 저도 깜짝 놀라겠는데요.
네, 이렇게 체결하면 그냥 거의 반영구적으로 박혀 있으니까 깊이가 1m 50 이상 들어갔잖아요, 또 그죠?
예? 예. 아닙니다. 요거는 1m 들어갔어요.
1m 들어갔고 아까 큰 거는 저건 더 들어가는 거죠.
예. 요거는 이제 1300.
네, 요건 좀 더 사이즈 큰 경우죠.
예, 그렇습니다. 예.
통신주가 이건 이 정도면 뭐 완벽하게 작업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저도 깜짝 놀랐네요.
네. 네.
아.
자, 요건 어떤 거죠, 대표님?
예. 자, 요거는 말 그대로 태양광 기초입니다.
아,
예, 이걸 박아서 여기 위에다가 기둥을 세워서 그 다음에 태양광 모듈을 설치하는 그런 거죠.
우리가 흔히 이제 길 가다 볼 수 있는 태양광 발전소 같은데 농촌 지역이라든가 어떤 뭐 목장 같은데 축사 이런 데 위에다가 많이 설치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여기에 이걸 올린 다음에 여기에 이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그런 기초 파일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기존에 있는 그 산이나 이제 이런 데는 경사졌잖아요.
네.
거기다가 콘크리트를 얇게 하니까 이게 다 유실이 되는 현상이 생겨요.
근데 이렇게 길게 해서 박아버리니까 유실되는 게 없죠. 그래서 저희들이 개발한 거를 사람들이 이제 잘 쓰는 거죠, 지금은.
여기 또 흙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지내력이 또 생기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쓰는 태양광 파일입니다.
예.
또 박아주시죠.
예.
요 긴 게 들어갑니다, 다 땅에. 어떤 분들은 이게 안 들어간다고 하시는데 들어가는 걸 보여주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1.5m의 기초 파일이 박힙니다.
예.
자, 대표님, 요건 또 뭔가요? 요거 용도는?
예, 요거는 이제 그 대문입니다.
대문 기둥.
예. 예, 대문 문주를 이제 기둥을 달기 위해서 하는데, 일반적으로 대문이 1m짜리는 저희 저기 SQ짜리 800짜리 쓰면 돼요.
네. 네. 요런 거.
자, 요거 1m 문은 요걸 쓰시면 됩니다.
대문, 요거.
800. 예, 예. 그래서 요 구멍 홀도 다 똑같아요.
네, 요거 쓰면 되는데. 네.
1m짜리는.
아, 네.
그 다음에 1m를 넘는 2m부터는 이제 규격이, 파이프 규격이 달라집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개발한 요게 4SMC입니다.
네.
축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대서 저희들이 이름 붙여서 4SMC라고 이름 붙여놨습니다.
네 개. 자, 근데 대문도 이게 기초 파일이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왜?
왜 필요하죠?
자, 이렇게 기둥이 생겼는데 이게 대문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대문에. 네.
근데 이게 자중이 많이 실려요. 중량이.
아, 이쪽에 실리죠, 무게가.
그 우리가 이제 전문용어로 외팔보라 그러는데 이게 하중이 걸리니까 이게 이렇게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아, 기둥이 기운다는 거죠.
예. 왜냐면 이 자중이 있으니까 우리가 지렛대 거꾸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제끼면은 힘이 많이, 많이 받잖아요.
네. 그렇죠.
그 힘을 많이 조금만 줘도 되잖아요. 거꾸로 이게 문주가 있으니까 여기 끝에서 하중이 조금만 걸려도 이게 위에서는 쳐져 버리죠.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존에 있는 문주들이 처짐 현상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문주를 가진 이제 설치하는 사람들이 그 전에 저희들이 6SMC를 썼어요. 근데 그거는 포크레인이 아니면 안 박혀요.
네.
그래서 저희들 4SMC를 이제 개발을 해서 박았는데, 아, 이거는 괜찮더라고.
네. 항타로 박힙니까?
예, 그렇습니다.
항타기로도?
그래서 항타로 박아서 문제가 없어서 저희 다시 이걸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겁니다.
네. 네, 한번 박아보시죠. 네, 이거 대문이라 생각하시고, 대문 기둥 문주입니다, 문주.
예. 예.
아, 대표님, 이거는 절대 못 뺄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이게 이제 1m 30짜리를 한번 박아봤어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안 박힌다고 하니까 싶어서, 그래서 어떻게 박냐라고 얘기할 것 같아서 아예 1.3m를 저희들이 한번 박아봤습니다.
아, 박히네. <laughs>
그래서 분명히 박힙니다.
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1m짜리를 보편적으로 쓰시고, 문이 조금 낮은 거라든지 아니면 땅이 좀 땅은 단단하다 하면은 충분히 80cm 쓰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대문, 문주 기둥입니다. 대문 기둥을 또는 펜스 기둥을 이렇게 홈에 맞춰서 그냥 볼트만 박아주면 끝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게 대문 같은 건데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예. 예.
아, 반대로. 네. 원래는 이것도 콘크리트로 해갖고 굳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바닥에 벗고.
예.
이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하면은 시간도 뭐 거의 10분의 1이 아니라 이거는 뭐 거의 하루 공사할 거를 한 30분에 끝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이제 시공업체들이 우리한테 자꾸 요청을 하는 게 그 문제예요.
네.
왜냐니까, 아이, 대문을 시공하면 콘크리트 치고 또 있다가 하루가 아니에요.
하루.
3일이에요.
아, 3일.
3일 양생기간을 거치고 또 와서 해야 되니까, 아우, 자기네들 인건비가 안 나온다고 대문공사하면은.
네. 네. 네.
그래서 뭐 개발을 해달라 해서 이제 저희들이 개발을 하게 됐죠.
이거는 뭐, 이거는 이렇게 하면 대문 하나 거는데 20분?
예. <laughs> 그렇죠.
걸면 끝나는 거잖아요.
예.
자, 됐습니다.
예.
자, 보시죠.
자, 끝입니다.
강도를 보시죠. 흔들어 보시죠.
예.
대표님 흔들어 보세요.
전혀 관계없습니다.
네. 3일 걸리던 대문 설치를 30분 만에 네, 보여드렸습니다.
예.
기존의 방식보다 시간은 10분의 1로 줄이고 비용은 어떻습니까?
예. 비용은 당연히 공사비가 줄어드니까 훨씬 줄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사람들이 펜스톤이라 해가지고 그거보다 금액을 비교하는데 실제로 그거와 비교하면 이렇게 싸요.
네. 네.
단지 사람들이 시공업체에서 조금 작은 걸 쓰니까 그런데, 근데 시공을 하면은 스톤이라고 콘크리트를 그걸 한 사람이 들고 날라요.
그렇죠.
20kg요.
네.
우리 이거 2.8kg입니다.
네.
2.8kg를 그냥 들고 갔다 날라서 조립을 하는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박아서 끝나는 거죠.
그렇죠.
예.
너무 간단하고 너무 빨리 끝나고 비용도 줄이고, 네, 이런 펜스까지 봤습니다.
예.
마지막 조립만 하면 이제 펜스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대표님.
예.
자, 오늘 태양국 태양광 에너지. 사실은 회사 이름은 태양광 에너지인데 기초 파일이 전문회사가 됐어요, 이제.
예. <laughs> 그렇죠. 우리 저 캠핑 제국의 유튜브 나오고 나서부터는 <laughs> 이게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태양광이 우선이었는데 지금은 기초파일이 또 이제 문의도 많이 하고 또 판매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과연 유튜브 캠핑 제국 유튜브 힘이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네, 주력이었는데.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 다 국제 특허 돼 있다 그랬죠?
네, 저희들이 그 미국을 비롯해서 총 46개국 특허 출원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 말부터 이제 특허가 나오면은 국제적으로 저희들이 도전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자, 설치하거나 구매하거나 그런 거 하실 분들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
예. 해외에서 오실 분들은 010-3886-8420.
네. 네. 네, 국가번호 누르고 해야 됩니다.
예, 국내는 ARS 1522-0725입니다.
네. 네, 이메일도요.
자, 이메일은 hv0827@naver.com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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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 설치, 견적까지 다 드리니까.
네, 예. 예, 만약에 외국인일 경우에는 메일을 이용하시면은 저희들이 번역을 통해 갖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한국태양광에너지의 기초 파일이었습니다. 잘 봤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